장대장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장대장입니다. 자, 요즘에 아파트도 많이 뛰고 있고 주식도 많이 뛰고 있고 이제는 뭐 아파텔이라고 해서 아파트와 오피스텔의 합성어죠. 이거는 뭐 공식적인 용어는 아닙니다만 뭐 언론에서 만드는 얘기입니다. 아파텔도 뛰고 있다 뭐 이런 내용들이 있는데 정확하게 어떤 내용들이고 우리가 여러 가지 가격이 뛰는 걸 보고서 투자의 어떤 흐름을 알 필요가 있습니다. 거기서 투자 팁을 얻을 수가 있거든요. 아파트도 뛰고 오피스텔도 뛰고 주식도 뛰고 모든 게 뛰는데 한 가지 안 뛰는 게 있죠. 내 통장 잔고는 안 뜁니다. 계속 반대로 가고 있습니다. 예, 큰일입니다. 밑으로 내려가는 통장 잔고를 뛰어오르기 위해서는 여러분 장대장TV를 열심히 보셔야 됩니다. 자, 어떤 내용들인지 한번 보고 마지막에 자, 투자 팁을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파텔도 15억 시대, 분양가 2배 뛴 곳 어디? 여러가지 시세표를 보시고 한번 보겠습니다. 목동입니다. 목동 파라곤이라는 이 지금 주상복합이 있는데 전체가 오피스텔로 이루어진 게 있고요. 주상복합은 뭡니까? 아파트랑 오피스텔이랑 합해진 겁니다. 자, 이거는 여러 가지 이제 그 건축 허가를 맡을 때 건물을 의무적으로 지어야 되는 뭐 상가라든지 이런 게 또 있고, 또 거기에서 오피스텔과 뭐 주거용, 이런 어떤 주거용을 최대한 많이 짓고 싶은데 많이 못 지을 때는 그 허가를 받을 때 오피스텔로 대용합니다. 오피스텔은 뭐 사무용으로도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게 이제 탄생한 게 주상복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이제 좀 이따 나오겠습니다만 주상복합의 거의 오리지널 하면은 이제 뭡니까? 오리지널 최고 하면은 바로 도곡동에 있는 타워팰리스죠. 자, 이 목동 파라곤이요. 총 세대수가 700세대고 18년차 되는 아파트입니다. 이 49평형이 최근에 15억 6,500원으로 일주일 만에 약 1억 1,500 넘게 거래가 됐다는 겁니다. 같은 타입이 물론 층은 좀 다릅니다. 층은 13층에서 31층이지만 그래도 일주일 만에 1억 1,500만 원이 높게 거래가 됐다는 것은 상당히 높은 가격에 거래가 됐다, 이렇게 지금 볼 수가 있는데, 이걸 보시면요, 대부분 이런 어떤 주상복합이나 오피스텔이 올라가는 거는 가격이 많이 오른 것은 아파트 대체로 될 수 있는 건데, 그것도요 대부분 보면 평형대를 보세요. 36평, 42평, 49평, 51평, 53평, 92평까지 중대형 평형대가 있는 것은 가격이 시세가 올라갑니다. 아파트처럼. 자, 여기는 또 학군이 좋습니다. 여기 목운초등학교, 목운중학교, 또 뭐 현대백화점, 오목교요. 자, 위쪽으로는 재건축을 앞두고 있는 목동, 예, 신시가지 이런 아파트들. 그러니까 위치가 또 좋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 여러 가지 이 주거 형태를 볼 때, 주택을 볼 때 단순한 게 아닙니다. 뭐 학군도 봐야 되죠. 역세권이냐 아니냐, 한강변에 접해 있냐 안 접해 있냐, 또 주변에 개발 호재가 있냐 없냐, 뭐 여러 가지를 봐야 되는데, 어쨌든 간에 입지가 좋은 곳에 이런 중대형 평형이 있는 이런 오피스텔, 주상복합도 가격이 많이 올라가고 있다. 즉 아파트가 많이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주변에 야, 이 정도면은 이 가격이면은 충분히 괜찮겠다고 거래가 되는 거죠. 자, 계속해서 바로 그 앞쪽에 있는, 여기서 조금 더 가까운 바로 목동의 현대 하이페리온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목동 SBS나 방송국이라든지 목동 쪽에 이제 학군을 보고 들어온 분 중에 조금 오래되지 않고, 지금 무슨 얘기냐, 목동의 그 재건축을 앞두고 있는 그 신시가지 아파트나 이런 거는 이제 30년 차가 넘었기 때문에 주차라든지 여러 가지 불편한 점이 있습니다. 물론 미래 가치를 보고 조금 몸테크를 하면서 거주하시는 분도 많이 있으시지만 좀 넓은 평형대 편하게 살겠다 하신 분은 이 바로 목동에서는 현대 하이페리온 오시는데, 자, 이게요, 올해 11억대 거래되다가 10월 달에 12억대에 올라와서 13억 1800까지. 보세요. 같은 타입이 30층대가 11억 5천, 12억 3천이지만 15층짜리가 13억 1800이다. 그러면은 굉장히 높게 거래가 됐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19년 차인 396세대고요. 여기도 보세요. 40평대부터 115평대까지 굉장히 대형 평형대 위주로 돼 있습니다. 즉 웬만한 좋은 동네에 이 대형 평형대는 수요가 항상 있다. 자, 이렇게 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계속해서 광교로 가보겠습니다. 광교. 바로 하동에 포레나라는 게 있습니다. 이 갤러리아 백화점 있고요. 제가 지금 새로운 백화점이 생기거나 뭐 스타필드라든지 쇼핑센터가 생기거나 이러면은 항상 직접 가봅니다. 거의 오픈할 때쯤에. 근데 갤러리아 백화점은 제가 광교 갤러리아 백화점 계속 간다 간다 하고 못 갔는데, 제가 조만간에 갈 수 있기 때문에 광교에 거주하고 계시는 분은 제가 번개로 간다고 하고 갈 수도 있기 때문에 늘 주말에는 긴장을 하고 계시기 바랍니다. 제가 가서 토요일날 일요일날 갑자기 갑니다 하고 광교 호수공원으로 앞으로 모이세요 해가지고 제가 거기서 조깅을 할 수도 있습니다. 영하 10도에 동사에 걸릴 수 있기 때문에 동사에 약하신 분은 나오지 말기 바랍니다. 또 가서 장대장한테 병원비 또 물어내라 이러면 굉장히 또 피곤해집니다. 이 포레나 광교 모두가 같은 평형대 50평형대인데 전용 8485니까 아파트로 치면 33, 4평형입니다. 이게 이제 분양가가 5억대에서 6억대였는데 지금 현재 11억에서 12억 갑니다. 이제 입주를 했죠. 분양가 대비해서 뭐 당연히 분양가 대비해서 한 2배 정도 뛰었는데, 주변에 84제곱미터 이 자연한 힐스테이트나 이런 아파트들이 13, 4억. 그러니까 연식이 이제 얼마 안 됐고 하기 때문에 이제 11, 2억. 중흥 S클래스 주상복합 중흥 S클래스는 16억, 17억 갑니다. 이 평형대. 광교도 더 높은 평형대는 20억도 넘어간 아파트가 있고요. 광교, 예, 수원의 광교 신도시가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주변에 비싼 아파트들, 비싼 주상복합이 많고 그런 지역에 여기도 평형대가 좋죠. 모두게 746세대가 전용 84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오피스텔, 주상복합의 이런 아파트들도 굉장히 많이 올라갈 수 있다. 자, 중흥 S클래스 지금 나옵니다. 중흥 S클래스의 이 지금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거는 주상복합이고, 여기는 이제 오피스텔입니다. 전체가 오피스텔인데 230세대고요. 2019년 5월에 입주를 했습니다. 오리지널 다 오피스텔인데 작년에 7억대부터 거래가 되다가 작년 12월에 10억 3천까지 거래가 됐습니다. 굉장히 많이 올랐죠. 자, 우리가 이걸 보면은요, 망둥이가 뛰니까 꼴뚜기가 뛴다. 이 속담에 그런 표현이 있죠. 아파트들, 대세, 대단지, 일군 브랜드, 역세권이나 호수뷰, 이런 아파트들 뛰니까 주변에 주상복합, 그 다음에 또 오피스텔. 오피스텔도 평형대가 지금 뭐 이 오피스텔도 보세요. 48평형부터 57평형, 그러니까 전용 72부터 전용 85. 아파트를 대체할 수 있는 그런 오피스텔이다. 이런 오피스텔은 충분히 많이 뜁니다. 자, 계속해서 보세요. 도곡동의 타워팰리스 2차 79제곱미터. 도곡동 타워팰리스가 20년차 가까이 되고 813세대고요. 이게 이제 9월달에 15억에 거래가 됐는데 타입은 좀 다릅니다만 16억 5천에 거래가 됐어요. 같은 타입으로 1년 전 2019년 7월에 보면은 같은 타입을 보더라도 지금 5층보다 더 높은 9층인데도 11억 7천인데 이게 무려 1년여 만에 같은 타입이 층수는 더 낮은 게 1년여 만에 4억 6천이 오른 거예요. 그러니까 주상복합도 굉장히 많이 올랐다. 여기도 보세요. 뭐 도곡동 타워팰리스는 다 알죠. 30평형대부터 80평형대까지. 뭐 예전에 정말 돈 있는 사람이 살았던 곳이 바로 타워팰리스였어요. 이게 타워팰리스 하다 보니까 어떤 일들이 벌어졌죠? 우리 대학교의 CEO 과정 6개월 뭐 이런 과정들 보면 많은 분들이 사람을 사귀기 위해서 많이 갑니다. 거기에 한 유명한 대학교의 그 CEO 과정이 있는데 거기서 어떻죠? 이 타워팰리스에 월세 1,000만 원을 내면서, 뉴스에도 나왔습니다. 월세 1,000만 원을 내면서 그 모임들을 자꾸 초대를 합니다. 여기다 집을 자랑하면서, 그러면서 투자금을 모읍니다. 어디다 투자를 하겠다. 좋은 투자처가 나왔다. 그럴듯하게 이제 배우자들을 사는 거죠. 배우를. 그런 다음에 투자를 받았는데 이 사기를 당한 대상이 누구냐? 변호사, 의사, 이 사짜들이 다 사기를 당했어요. 10몇억 막 이렇게 수억에서 뭐 1, 20억씩 사기를 당했습니다. 이런 분들이 오히려 외로운 분들이 많습니다. 자, 위례에 이 GL 푸르지오라는 곳이 있고 스타필드 바로 위쪽에 있는데, 자, 여기도 보세요. 784세대고 4년차고요. 46평형. 전용으로 이제 84제곱미터니까 아파트로 34평형인데 이게 2021년만 해도요 10억 8천 11억대 거래가 되다가 12억까지 올라왔습니다. 호가는 13억 정도 가고요. 이 오피스텔들이 이렇게 강세를 보이고 있다. 여기도 보시면 40평형대, 46평대, 46평대, 50평대, 중대형 평형대. 자, 일산에 있는 일산 서구의 힐스테이트 일산. 자, 이 오피스텔은 전체가 이제 1054세대고요. 전체가 51평형, 전용 84로 이루어졌는데 이게 이제 작년만 해도 6억 7억대 가던 게 10억을 찍었습니다. 어느새 10억 4천까지 거래가 됐습니다. 층수가 44층은 높기도 합니다만 그 전에 21층도 9억 5천에 거래됐는데 거기에 비해서도 굉장히 높게 거래가 됐고 호가는 11억이 넘어갑니다. 자, 여기는 킨텍스 바로 옆에 있고요. 킨텍스 원시티 여기 주상복합이 전용 84가 14억까지도 거래가 됐습니다. 호가가 15, 6억 갑니다. 여기 CJ 라이브가 바로 미디어 관계된 일자리가 창출이 되고 제2킨텍스가 또 들어서고 GTX가 들어서고 이런 호재들은 있죠. 자, 보세요. 결론을 좀 내려드리자면, 이 오피스텔 또는 주상복합에 있는 이 오피스텔과 아파트들, 이게 오피스텔이 무조건 오르지 않는 게 아닙니다. 적어도 지역에 따라 좀 다릅니다만, 첫 번째로는 시세 차익을 얻을 수 있는 거는 투룸 이상, 또 어떤 곳은 강남이나 이런 곳은 1.5룸도 거실 넓은 1.5룸 이런 것도 요즘에 1인 가구가 늘어나기 때문에 이런 수요도 있습니다. 가격이 상승을 한다. 자, 원룸이라고 그러면은 다 상승을 하지 않냐? 그렇지도 않습니다. 마곡이라든지 강남이라든지 이런 원룸들은 월세를 꼬박꼬박 받을 수 있으면서 가격도 조금씩 이렇게 오르는 원룸도 있어요. 이건 뭐냐, 일자리가 굉장히 많이 있고, 야, 이 정도는 내가 사서 들어가서 살 수 있겠다. 원룸은요, 대부분 보면 직접 사서 거주를 하지 않아요. 근데 원룸을 사서 거주하는 분도 있긴 있어요. 자, 이런 층들은 뭐냐, 40세 이상의 골드미스들. 제가 아는 분이 증권회사 임원으로 있는데, 제가 한번 그 놀러 갔는데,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야, 여기 그 뭐 과장, 차장, 골드미스들 엄청 많아. 40세 이상 결혼 안 해. 연봉 뭐 많이 받고, 증권사 금융 쪽 연봉 많이 받고, 지금 뭐 애 낳아서 어떻게 또 고생하면서 사냐, 편하게 살자. 여자뿐만 아니고 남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요즘에는 그렇게 자식을 안 낳으려고 하시는 분도 많더라고요. 우리 라이프를 즐기자, 이런 분들 수요가 많이 늘어납니다. 목동이나 마곡지구도 보면은 이대 목동병원, 또 LG사이언스 이런 수요도 굉장히 많고, 또 이런 관련된 업종들 외부에서 오피스가 좀 싸서 다른 데서 이주해오는 중소기업들이 많이 있습니다. 또 그렇다 보니까 원룸을 좀 그 사는 분도 있어요. 또 월세가 점점 점점 55만 원, 60만 원, 60만 원 높아지면은 이게 올라갑니다. 그러면은 사요. 수익률이 올라가니까. 그런 거래들. 자, 두 번째로는 역시나 지금 공통적인 게 뭐냐, 주변에 일자리가 많은 지역들입니다. 이거는 뭐 부동산에 있어서 이거는 뭐 어떻게 보면은 정석과 같은 얘기이기 때문에 긴 얘기는 하지 않겠습니다. 자, 세 번째로 중대형 평형이 위주로 이루어져 있는 이 오피스텔은 가격이 오르더라. 아파트를 대체할 수 있는 오피스텔이기 때문에 바로 실수요자들이 매수를 할 수 있는 그런 것이더라. 자, 네 번째, 교통이 좋습니다. 교통 다 역세권에서 가깝거나 대부분 가깝죠. 여기서 아주 먼데 가격이 오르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이 광교에 좀 보면은 광교의 마지막 역에 있는 그 타운하우스가 잘 오르지 않는데 거기는 타운하우스도 많이 올랐어요. 왜? 역에서 가깝기 때문에. 보통 우리가 타운하우스 하면 어떻습니까? 용인이나 이런 지역 보면은 역에서 완전히 먼데, 산에서 가까운데, 공기 좋은데 잘 오르지 않죠. 자, 다섯 번째로 학군. 애들 키우기 좋은 곳에 바로 오피스텔도 가격이 올라가더라. 여섯 번째, 호수 조망이라든지 호수라든지 공원이라든지 이런 곳에서 뛰어놀 수 있는 바로 이런 곳에 가까운 거. 예. 자, 오늘 아파텔도 엄청나게 가격이 오르고 있다라는 기사가 주제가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구체적으로 분석을 해드렸습니다. 여러 가지 가격이 뛰는 원인을 정확하게 분석을 할 줄 알아야 우리가 어떻게 투자를 해야 되는지 거기에 대한 팁이 나옵니다. 자, 이 방법 잘 활용을 하시고요.
많은 분들의 고민 상담 들어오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의 고민 상담을 해결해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자, 이제는 우리 장대장TV에서 직접 출연하고 싶다고 해서 조만간에 한 유명 인사분께서 또 출연을 하십니다. 네, 그걸 또 녹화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바로 공부를 하게끔 업로드를 시켜드릴 거고요. 다음 주 화요일 오후 3시 라이브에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둘 중에 시청자님께서는 어느 쪽에 더 끌리신가요? 예, 그래도 이쪽이 조금 더 유리할 것으로 보여집니다.